안녕하십니까? 출사표의 성장인문학 CEO 토요편지입니다. CEO 토요편지는 매주 토요일 CEO들과 소통하는 인문학 아티스트 둔재 박영희님의 성장 이야기입니다. 18년 동안 매주 계속된 은근과 끈기의 토요편지는 이제 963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토요편지를 소개합니다. CEO 토요편지 제808호. 지난달 6월 21일 스스로 그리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하는 필자에게 톨스토이처럼 못생겼다면서 오랫동안 괴롭힌 영화배우처럼 잘생긴 후배는 편지를 계속 쓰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므로 100세 시대 건강의 답 이왕재 교수의 비타민C 이야기라는 책과 비타민C 한 박스를 필자 앞에 살며시 내밀었다. 수년 전이었다. 그는 필자를 만날 때마다 큰 바위 얼굴이라며 짓궂고 장난스럽게 놀려댔지만 꿈꾸던 소년 시절 좋아했던 애칭을 소환했기에 은근히 즐겼다. 소이부답할 뿐 반박하지 않았다. 그가 아는지 모르지만 유년 시절 필자에게 큰 바위 얼굴이라는 별명은 건강한 성장 비타민이었다. 그리고 큰 바위에 새겨진 얼굴들은 미래의 롤 모델이었다. 지금 생각하면 지나가는 속아 웃을 일이고 한여름밤의 꿈이었지만 대통령이 되고 싶었다. 사실 순진무구한 것이 아니라 모자란 것이었다. 그때 그 시절 Great Stone Face의 주인공인 어니스트를 좋아했다. 큰 바위 얼굴은 1850년 너세니얼 호손이 발표한 단편 소설이다. 어니스트가 어머니의 영향으로 어린 시절부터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사람을 동경하는 이야기로 교훈적인 내용이다. 막대한 부나 사회적 높은 지위와 명예보다 지속적인 자기 성찰이 인간의 위대한 가치를 드높인다고 이야기한다.
잘 알려진 대로 미국의 러시모어 산 정상 4명의 미국 대통령이 거대한 크기로 엄숙하게 조각되어 있다. 큰 바위 얼굴의 주인공들은 건국을 상징하는 워싱턴, 성장을 상징하는 제퍼슨, 발전을 상징하는 루즈벨트, 보존을 상징하는 링컨으로 영원히 미국을 지켜보고 있다. 큰 바위라는 별명은 외모적 약점일 수도 있지만 자랑스럽기까지 했다. 그러하기에 이름보다 별명을 호칭해 주기를 바랄 정도였다. 그야말로 아전인수이며 견강부회다. 호사다마라고나 할까, 읍내 중학교 다닐 때까지의 큰 바위 얼굴은 남 모르는 자부심이었지만 1960년대 TV가 보급되고 외모 지상주의가 확산되면서 큰 바위 얼굴은 얼큰이로 바뀌었고 얼큰이는 애칭이 아니라 욕에 가까웠다. 그때부터 톨스토이처럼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심해지면서 잘생긴 사람들을 혐오하기도 했었다. 자학의 고백인 셈이다. 콤플렉스는 정신분석학 용어로서 무의식 속에 잠겨있는 억압된 관념을 말한다. 어떤 강한 감정과 결부되어 매 순간에 의식적인 행동을 방해하거나 촉진하는데 흔히 열등감으로 쓰이기도 한다. 태생적 한계까지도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고 살아왔기에 열등감까지는 아닐지라도 간혹 얼큰이라는 말을 들으면 그리 유쾌하지는 않지만 큰 바위 얼굴들이 떠올라 웃으며 회한에 젖는다. 아무튼 불행 중 다행으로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큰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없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코로나는 두려움만의 대상은 아닌 듯 싶다. 얼큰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런 비난이나 핀잔을 감내할 작정으로 말한다면 그 끝을 모르는 코로나 사태는 조고 각하, 현재의 위치에서 자신이 서 있는 발밑을 살피며 성찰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몹시 사랑하는 후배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돌아와 책을 폈다.
의학적인 내용이지만 어렵지 않게 해석한 이야기라서 단숨에 다 읽을 수 있었다. 비타민C를 장복 중이었고 평소 관심이 많았기 때문이다. 서울대 명예교수이신 이왕재 박사는 면역학이 전공이다. 109쪽 면역과 비타민C 편에 학문적으로 중요한 평상시 면역력은 어떤 변종에 대해서도 적절한 대응을 시의적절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이라 할 수 있다면서 건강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스트레스와 비타민C는 이 교수의 신앙이다. 그는 오랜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극도의 스트레스라는 생각이라고 했다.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가 면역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빼놓을 수 없는 대책으로 비타민C를 포함하는 항산화제를 꾸준하게 항상 복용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신의 선물이라고도 했다. 갖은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은 일단 비타민C의 복용을 시작으로 질병 치료의 문을 열고 그 후 전문가에 의한 본격적인 치료에 임하기를 권한다. 이제 이 책이 권하는 바를 철저하게 실천함으로써 건강한 사람은 건강을 확실하게 유지하고 질병에 걸린 사람은 빠른 시간 안에 건강이 회복되는 귀한 복을 차지하시기를 기원하며 이 글을 맺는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혼신의 힘을 다한 저자의 에필로그다. 큰 바위 얼굴보다 더 큰 메시지다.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아픈 시대, 면역과 비타민C, 그리고 스트레스 등 인간의 생명을 지키는 30년 연구에 모자를 벗고 경의를 표한다.